타사 산업용 대형 에어컨은 이동식이라고 하면서도 실제 설치 시 실외기 설치 공간이 필요하거나 배관 작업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캐로스 에어컨은 실외기 자체가 필요 없습니다. 전기만 꽂으면 바로 작동하는 진정한 의미의 이동식 제품으로 공사현장, 박람회장, 창고 등 급변하는 현장 환경에서 즉시 대응이 가능합니다. 바퀴가 있으니 이동도 간편하네요. 타사 제품은 물받이통이나 드레인 호스를 통해 응축수를 직접 배출해야 해서 물 넘침, 자주 비움, 관리 불편 등의 문제가 생깁니다. 캐로스는 스플래쉬 모터를 장착해 응축수를 스스로 증발시키는 구조로 되어 있어 장마철 운전에도 물을 자주 비울 필요가 없으며 장마철 외에는 거의 손댈 일이 없습니다. 타사 산업용 에어컨은 비용 절감을 위해 알루미늄 배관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캐로스는 냉각 효율과 내구성에서 우위에 있는 동배관을 채택했습니다. 열 전달 효율이 높아 냉방 성능이 더 뛰어나고 장시간 사용해도 노후화나 누수 위험이 적네요.